아니, 배를 언제 나가느냐고.
회사를 저는 특별히 이렇게 화목팀입니다.
화목팀
저는 특별히 해먹는 게 없어요. 그리고 뭐 이래 한 가지 메인이 있으면은 그걸로 그냥 한 가지로 먹지 뭐 이것저것 상을 뭐 된장 고추장 올려놓고 이래 먹질 않거든요. 월남쌈을 한다면은 모든 이제 야채 넣고 그냥 오리고기나 뭐 돼지고기 구워가지고 싸가지고 그게 그냥 식사인 거예요.
오리
뭐 이런 남들처럼 이렇게 깍두기 이래 뭐 이런 걸 내놓고 먹지를 않는데 <laughs> 예, 뭐 우리 회원들은 보니까 전부 다 영양적으로 잘 해잡수는 것 같아요.
고기를 많이 먹으면 고기를 한 개도 안 들어서.
그래서 조금 부끄럽긴 한데 그래도 일주일 먹은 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뭐 굶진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예, 뭐 골고루 아욱국도 끓여 먹어보고 또 홈쇼핑에 전복이 싸더라고요.
잘해 먹었다. 제일 잘해 먹었구만 뭐.
뭐 36마리에 49,000원이더라고요.
조금
그래서 사가지고 또 버터구이도 해 먹어봤어요. 버터 넣고 이거 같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구우니까 쫄깃한 게 고단백이더라고.
어휴, 아니 이게 이거는
세 마리 먹으니까 하루 기운이 팡팡 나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이래 소포장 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어요. 다음에 해 먹으려고. 뭐 제가 먹은 거는 그거 설명 다 드린 것 같고 다른 분 해 먹은 거 좀 설명해 주세요.